뭐 부부와 아이의 혈액형이 다를 수가 있다고? 오늘은 시청자분께서 요청해주신 주제에 대해 다뤄보고자 함. 아이 혈액형이 에이비형인데 부모 둘 다 A형이었음. 가정 흔들릴 뻔했는데 진짜 유전적으로 가능한 경우 있음. 우선 혈액형의 원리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하고 넘어가겠음. 혈액형은 A, B, O 세 가지 유전자로 결정됨. A형은 에이에이 또는 에이오, B형은 비비 또는 비오, 에이비형은 A 플러스 B, O형은 오오. 그래서 에이비형 플러스 O형 부부에겐 절대 에이비형 자녀가 나올 수 없음. 근데 예외가 있음. 씨아이에스 에이비형은 A랑 B 유전자가 한 염색체에 같이 있음. 즉 일반 에이비형이 아님. 유전자형은 에이비 플러스 O처럼 생김. 엄마가 O형이면 O니까 자녀는 에이비 플러스 O에서 겉보기 에이비형, 그리고 O 플러스 O에서 O형 두 가지 가능. 대부분 그냥 에이비형으로 나와서 일반 혈액 검사로는 구분 못함. 정밀 유전자 검사해야 씨아이에스 에이비형 확인 가능. 다만 씨아이에스 에이비 유전자가 A형처럼 작용하거나 B형처럼 작용하는 변이 버전이 존재함. 되게 드물지만 존재함. 예를 들어 씨아이에스 에이비 유전자가 A 항원만 약하게 표현되는 경우 자녀는 A형처럼 보임. 혹은 B 항원만 발현되는 경우 B형처럼 판정되기도 함. 이건 항원 발현 수준에 따라 검사의 민감도가 다르기 때문임. 이건 진짜로 학계에 보고된 혈액형임. 한국은 특히 전라도 쪽에서 드물게 발견됨. 전남 특이 혈액형이라 불리기도 함. 혈액형만으로 가족관계 의심하면 진짜 오해 생김. 의심보다 유전자 검사 먼저 go go. 이게 진짜 뇌확장이지. 뇌확장됐으면 구독 go go.